안녕하세요. 온니의 친구 아리입니다. 오늘도 게임 리뷰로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 동방불패 아시나요? 저는 잘 모르는 게임이었습니다. 이 게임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 출시된 엠엠오알피지입니다. 핸드폰은 엠엠오알피지가 많이 나오네요. 김희철이 모델이니 더더욱 해보고 싶어집니다. 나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이 게임 여러분도 금방 고인물 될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 게임을 해보니 엠엠오알피지에도 재미가 좀 붙었습니다. 다른 게임들은 계속 몬스터 잡고 하는데 이 게임은 엔피씨이긴 하지만 사람들하고 싸우니 뭔가 더 몰입감이 형성되었습니다. 이 게임의 역할은 다섯 가지로 나누어집니다. 화산파, 소림사, 황산파, 무당파, 일월파 다섯 가지의 역할군이 있습니다. 저는 일월이 멋있어서 일월로 갑니다. 처음에 나오는 스토리의 그림체도 이쁘고 몰입도 잘 돼서 다 보고 왔습니다. 잠깐 감상하시죠.
영호공작 여전하시지요?
동방 죽지 않았군.
일단 저는 사십 레벨까지 올려보았습니다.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계속 스토리가 연결되고 일러스트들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이면서 대사를 말하니까 좀 더 몰입이 잘 되었습니다. 스킬 임팩트도 좋아서 볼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정리해보았습니다. 장점과 단점 지금 바로 가르쳐드리도록 하죠. 첫 번째 장점, 스킬 임팩트. 스킬을 쓸 때마다 화려하고 볼수록 몰입되는 스킬 임팩트 잠깐 보고 가시죠. 방금 보셨듯이 이렇게 화려한 스킬들을 쓰며 사람들과 싸우고 자신의 캐릭터를 성장시키면 스킬을 보는 맛도 있고 자신의 캐릭터가 성장하는 맛도 있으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버렸죠. 스킬 쿨도 긴 게 아니라서 스킬을 싸울 때 많이 쓸 수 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스킬 쓰러 오시죠. 저는 일월만 플레이해봐서 다른 캐릭터들의 스킬은 잘 모르지만 다른 캐릭터들도 스킬이 화려할 것이라고 장담합니다. 두 번째 장점, 일러스트. 일러스트가 전에 소개드렸던 일러스트들처럼 섬세한 것은 아니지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대사를 칠 때마다 말하는 모양을 하거나 움직이거나 하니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눈도 좋고 귀도 좋고 솔직히 돌아다니면서 대화를 할 때는 정말 대화하는 것 같아서 몰입감이 말이 아니더라고요. 세 번째 장점, 많은 컨텐츠. 이 게임만의 뛰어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첫 번째 컨텐츠, 염색. 염색이 무엇일까요? 자신만의 개성에 맞게 꾸밀 수 있는 염색이 있습니다. 염색에는 고정 염색과 랜덤 염색이 있습니다. 랜덤 염색은 코스튬들의 색을 랜덤으로 지급해주는 것입니다.
고정 염색은 자신이 원하는 색으로 코스튬을 바꿀 수 있다는 거. 자신만의 취향에 맞게 의상을 바꾸어가는 재미도 더해질 수 있겠죠. 두 번째 컨텐츠, 영위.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영위 승급을 합니다. 영위가 올라갈 때마다 전투력도 같이 증가한다는 점. 영위를 다른 게임으로 예를 들자면 레벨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처음에는 박쥐이고 독사, 수리, 늑대, 표범 등 갈수록 높아지고 데미지도 그만큼 세진다는 거. 영위 승급을 하면서 게임을 한다면 자신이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고 키울 맛도 더 증가하겠죠. 제가 소개해드린 컨텐츠보다 많은 컨텐츠가 있습니다. 야간 접속 보상, 레벨 보상, 협객 등 생각외로 정말 많은 컨텐츠가 있어서 놀랐습니다. 이런 컨텐츠들을 하기 위해 성취감도 있어야겠죠. 그래서 어마무시한 업적들이 있다는 거 합하면 오백 개도 넘어가겠는데요. 업적을 깨든 영위를 달성하든 염색을 하든 느끼는 재미는 뛰어날 것 같네요. 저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도 한번 느껴봐야죠. 장점이 이렇게 뛰어나니 단점이 있냐고요? 단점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일주일밖에 되지 않은 게임이니 보완해야 할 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직까지 제가 플레이하면서 느낀 단점은 딱히 없었습니다. 이런 동방불패 여러분들도 한 번씩 플레이하시면서 저와 소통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